안녕하세요. 윈서하우스의 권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 며칠 전에 영상으로 안내하면서 야당동에 신축인데 오픈 전에 제가 야심한 밤에 촬영한다고 하면서 1층 테라스 타입 하나 소개를 했었죠. 오늘은 그 옆세대 테라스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번 타입은 멀티룸까지 해서 포룸 구조인데요. 이렇게 방이 4개인 타입을 찾으면서 1층에 넓은 테라스까지 있는 그런 신축 빌라를 보고 있었던 분들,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좀 바뀌었죠. 어제는 저녁이었는데 <laughs> 오늘은 짠 하고 아침이 됐습니다. 원래 어제 제가 둘 다 촬영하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두 번째 촬영을 앞두고 배가 너무 고파서 그냥 집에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입지 조건은 역시 생략을 하겠습니다. 야당동은 야당역까지 도보로 몇 분 걸리냐 요 차이만 있을 뿐이지 뭐 입지 조건은 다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 현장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야당역까지 한 7에서 8분 정도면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만 충분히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고, 자, 이쪽에 중대형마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엎어지면 코다할 때 있고, 이쪽에는 편의점이 있기 때문에 뭐 야간이나 또는 장보러 다닐 때 이 위치에서 쉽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다는 거. 또 이 마을에 마을버스가 다니는데요. 요즘은 배차 간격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그런데 마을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으니까 입지는 야당동 빌라 마을 안에서는 괜찮은 편이다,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 공간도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다 확보가 되어 있고 겹주차는 없습니다. 공동현관 지나서 엘리베이터 탑승하려면 계단 4칸을 올라가야 됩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루프 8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1층 소개니까 탑승은 하지 않겠습니다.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어락은 지문인식 기능이 있는 도어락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19.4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36평인 건 지난 타입하고 동일한데 전용 면적에서 0.3평 정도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자, 세대 현관에서부터 또 차이가 납니다. 일단 요번 타입은 이 가로폭이 더 길고요. 안쪽에 신발 수납장이 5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이 더 넉넉해졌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중문은 망입유리가 있는 3연동 중문인 건 동일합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이번 타입은 이쪽에 방 2개가 있는데요. 먼저 방부터 보겠습니다.
자, 모든 침실에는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크기는 확실히 지난 타입이 3룸이다 보니까 방들이 다 컸죠. 그런데 이번 타입은 멀티룸까지 포함해서 4룸 타입이다 보니까 방들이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들긴 했지만 성인이 쓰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방 크기이고, 이 첫 번째 침실에는 안쪽에 매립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수납이 가능하도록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자, 나가서 바로 옆에 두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하고 크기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성인이 쓰기에 딱 적당한 크기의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방에도 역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좌측에 침실 1번, 2번이 몰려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들어오면 이제 여기서부터 메인 공간들이라고 해야겠죠. 먼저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지난 타입하고 크기가 같습니다. 칸막이 샤워부스나 욕조는 따로 없긴 한데요. 이 가로폭이 굉장히 긴 욕실이다 보니까 이동식 욕조도 큰 걸 설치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크기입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이쪽에 있고요. 맞은편에 안방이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 방 크기도 넉넉한데요. 확실히 지난 타입보다는 안방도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창이 양쪽으로 두 개가 나 있는데요. 이번 타입은 테라스가 거실 앞으로 뭐 이렇게 크게 있고 다용도실 뒤로 크게 있고 이런 건 아니고요. 이 거실 앞부터 해서 안방까지 크게 기역자를 그리면서 이렇게 따라옵니다. 밖을 봐도 지금은 사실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요. 근데 문을 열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기역자로 끝까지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타입의 테라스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 지난 타입은 다용도실 뒤로 크게 쓸 수 있었다면 이번 타입은 거실 앞은 크진 않고요. 거실 앞부터 시작해서 뺑 둘러서 이렇게 안방까지 이어진다는 거. 그런데 이 테라스는 조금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설치가 될 거라고 하는데 변경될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타입하고 똑같이 안방에 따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죠. 기역자로 저 안쪽까지 쭉 들어가 있는데 깊이가 좀 되다 보니까 기역자로 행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한 수납 공간도 하나가 있고, 자, 그리고 안방이니까 화장실 있어야겠죠. 예, 지난 타입의 화장실하고 똑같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공간이 아주 크진 않지만 문을 닫으면 샤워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안방의 화장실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가서 이쪽 대각선으로 예쁘게 문이 달려있는 멀티룸 공간이 있는데요. 자, 문을 열어보면 이 공간이 아주 크지는 않지만, 예, 방금 보셨던 방들 중에서는 가장 작은 편에 속하지만 침실로 쓰겠다 그래도 전혀 무리는 없는 크기입니다. 하지만 여기를 멀티룸처럼 쓴다면 침실로 쓰시는 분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서재나 이런 공간들로 활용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거실 쪽을 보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가 마감되는 거는 강화유리로 이렇게 투명 유리로 마감이 될 건데, 밖에서 안쪽이 들여다 보이는 게 좀 싫다 그러면 예쁜 커튼을 이렇게 달아 두시면 되겠죠. 아니면 우드 블라인드 같은 거 설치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바닥이 여기 멀티룸 그리고 통로, 거실, 주방까지는 헤링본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침실 안쪽은 패턴 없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오면 이번 타입은 다용도실이 주방 옆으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조금 나와서 이쪽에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다용도실의 전체 크기는 작지 않습니다. 길이도 꽤 되는 편이고 폭은 살짝 짧긴 하지만 냉장고 자리도 두 대 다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실 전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그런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고요. 다용도실 문도 크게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안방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거실 앞으로 해서 기역자로 쭉 이어져 가는 겁니다. 현재는 준공 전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테라스로 드나들 수 있게끔 만드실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대망의 거실이 나오게 됩니다. 이 거실도 확실히 지난 타입보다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지난 타입은 3룸 기반이었고 이번 타입은 멀티룸까지 해서 4룸이다 보니까 같은 면적에서 공간을 좀 늘린 거잖아요. 더 늘려놔서 이렇게 각 공간들이 좀 줄어들었는데, 줄어들었다고 해도 이번 타입의 거실 결코 작지 않은 크기입니다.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거실이고 역시 거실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지난 타입하고 똑같습니다. 이 거실 쪽 라인이 3500 정도 되고요. 침실이나 다른 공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공간은 좀 줄어들었지만 이 층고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테라스 타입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1층 타입들만 이렇게 층고가 높은 겁니다. 2층, 3층이나 복층 타입은 이렇게 층고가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희귀한 매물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번 타입의 방향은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사용된 창호는 역림 이중창이 사용된 건 동일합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기 다용도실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기 거실에서 이쪽 다용도실이 보입니다. 옆 세대의 다용도실이 보이는데 저쪽 타입은 다용도실에서 나와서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테라스라면 안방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번 타입은 요 앞으로 해서 쭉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기역자로 쭉쭉쭉쭉 나가면서 크게 만들어질 거라서 요게 지난 타입의 테라스하고 좀 다르죠. 지난 타입은 그냥 크게 쓰는 거라면 이번 타입은 거실 앞으로 해서 삥 둘러가는 겁니다. 이렇게 쭉 따라서 안방까지 이어진다고 하니까 아마도 넓게 쓰는 게 좋은 분이 있고 이렇게 삥 둘러져 있는 테라스가 좋은 분이 있고 이러실 거라서 요거는 나와서 직접 둘러보신 다음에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방입니다. 이번 타입의 주방은 추가 식탁을 설치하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이 앞으로 이렇게 4인용 식탁을 설치하게 되면 거실 쪽을 좀 침범할 것 같아서 이번 타입은 그냥 의자만 갖다 놓고 식탁 대용으로 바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생겼고요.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1구 전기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난 타입하고 동일하죠. 냉장고 자리도 2대 확보되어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메인 냉장고 놓고 쓰시면 되고요. 냉장고 박스에서부터 삥 둘러서 상부장은 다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는 옵션, 아래쪽에 포인트 수납장이 있죠. 전기 밥솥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메인 쿡탑은 3구 가스레인지, 위로 레인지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타입의 주방은 개수대가 거실 앞을 보는 게 아니고요. 이쪽 벽면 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설거지 하면서 고개만 틀면 거실 쪽이 보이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옵션이 하나가 더 있죠. 광파 오븐 레인지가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행주 도마 살균기입니다. 예, 아침부터 실수를 할 뻔했네요. 자, 이렇게 옵션이 주방에 굉장히 많진 않습니다. 행주도마 살균기하고 광파 오븐 레인지 정도 있는 주방 옵션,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살펴보셨습니다.
확실히 지난 타입하고 좀 차이가 있죠. 지난 타입은 3룸 기반의 테라스 타입, 이번은 4룸 기반의 테라스 타입이라서 각 공간은 좀 줄어들었지만 이렇게 공간들이 더 확보되어 있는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요. 아니다, 나는 식구가 많지 않아서 그냥 뻥뻥 크게 크게 쓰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지난 영상의 타입을 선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층고가 높은 이런 타입은 1층 밖에는 없습니다. 2, 3층이나 복층은 층고가 이렇게 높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높은 층고의 매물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또 층간소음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층고가 높은 현장을 선택하셔야지만 아무래도 울림이 퍼지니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매물들을 찾고 있었던 분이라면 직접 나와서 둘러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